그래서 제가 이 시절에 찍어둔 셀카가 없어요. 아니 너 갑자기 피부가 왜 그렇게 확 갔냐. 세 가지 실수가 있는데요. 스킨케어 상세 페이지 들어가면요. 여드름이 나니까 피부 재생을 해줘야 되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블리입니다. 혹시 평소에 잘 맞던 제품이 따갑다고 느껴지시나요? 선크림도 평소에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따갑다든지, 난 평소에 잘 쓰고 있었던 루틴인데 또 갑자기 트러블이 막 올라오나요? 그럼 내 피부 장벽이 무너진 걸 수도 있습니다. 저는 피부가 얇고 예민한 수부지 피부인데요. 제가 한때 피부 장벽이 심하게 무너졌을 때 턱에서 시작해서 볼까지도 계속 이 여드름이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제 염증이 터지면서 막 가라앉는 것 같다가도 다시 큰 여드름이 막 올라오고 이러는데 이게 쉽게 가라앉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절에 찍어둔 셀카가 없어요. 영상도 잘 안 찍었고 거울 보는 것도 너무 싫고, 저를 옛날부터 보시던 분들은 아니 너 갑자기 피부가 왜 그렇게 확 갔냐고. 제가 사진을 많이 안 찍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자료 사진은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보다 더 심하게 얼굴 전체적으로 좀 난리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럴 때 어떤 제품을 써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여기서 제가 피부 장벽을 회복하는데 조금 더디게 만들었던 세 가지 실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순위권에 있는 제품을 써봤어요. 지금은 제가 이 회복 방법을 알고 루틴을 알고 하기 때문에 전혀 막막하지 않지만 원래 아무렇지 않았다 피부가 갑자기 뒤집어진다? 그때부터는 막 당황합니다. 어, 내가 대체 뭘 써야 이게 회복이 되나? 막 싶어져요. 그래서 이제 제일 먼저 해보는 게 좋다고 하는 제품들 그냥 아무거나 사서 짜집기 해서 쓰는 거예요. 이 랭킹에 있는 게 또 제 피부랑 잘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제가 피부가 얇고 예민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얇고 예민한 피부이신 분들이 쓸 수 있는 제품이 조금 한정적이거든요. 그래서 잘 쓴다고 하는 제품도 제 피부에 안 맞는 게 많은데 일단 아무것도 모르니까 좋다고 하는 거를 사서 써본 거죠. 근데 또 이 장벽을 회복시켜주는 거랑은 거리가 먼 제품들을 결국에 구매해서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막 피부가 좋아지는 건지는 진짜 모르겠고, 그래서 진짜 피부가 아작이 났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실수, 화해 등급만 따져서 사는 거였어요. 어, 제가 지금은 화해 어플을 그렇게 참고하지는 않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화해라는 어플이 이제 갓 나오고 엄청 화제가 많이 됐었기도 하고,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때 당시에는 등급을 좀 따졌었어요. 다 일 등급인 제품만 좋은 건 줄 알고 샀었던 그런 바보 같은 실수를 했습니다. 제품이 나올 때 다 자극도 테스트나 뭐 어떤 테스트나 다 들어가요. 진짜 향료 같은 것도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건데 진짜 막 피부에 안 좋을 정도로 향료가 들어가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일 등급이라고 해서 사봤는데 피부가 좋아진지 잘 모르겠고 이런 경험도 너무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이 제품이 이제 등급이 좋은 제품이다 이래서 사봤는데 저한테는 막 그렇게 좋지 않았던? 성분의 등급만으로 이게 좋은 제품이고 안 좋은 제품으로 따질 수가 없겠구나 라는 거를 느꼈어요. 제품은 진짜 모든 테스트를 다 거쳐서 나오고 브랜드에서 제품을 개발하고 이런 거 자체가 정말 어렵거든요. 그리고 이제 브랜드에서 판매를 목적으로 만드는데 똥 같은 거를 만들려고 하겠어요. 다 좋은 제품 만들려고 하지. 그래서 제가 한때는 그 화해 등급을 좀 많이 이렇게 따져서 샀는데 그게 조금 부질이 없더라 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내가 안 맞는 성분, 나랑 잘 맞는 성분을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실수는 성분을 잘 모르니까 스킨케어 제품을 이렇게 출시하면은 스킨케어 제품이 밀고 있는 키워드가 있거든요. 근데 사실 스킨케어 상세 페이지 들어가면요, 다 민감성 자극 테스트 뭐 다 완료 이런 거 다 적혀 있잖아요. 그리고 사실 다 저자극으로 나온다고 해도 성분이 나랑 잘 맞는 건지도 중요하거든요. 사실 키워드만 보면 구매하는데 더 어려워서 여드름이 나니까 피부 재생을 해줘야 되나? 막 이런 생각에 피부 재생 크림 이런 거를 되게 검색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그런 제품을 쓰면서도 저는 효과를 못 느꼈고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장벽을 복구해주는 제품을 써야 되는데 고효능 제품의 경우에는 여러분 피부를 자극시켜서 피부를 극대화시켜주는 제품이 많거든요. 장벽이 무너진 상태에서 고효능 제품을 사용하잖아요. 그러면은 피부에 더 자극을 느껴서 이게 회복이 오히려 더 안 되고 더 따갑고 피부가 빨리 좋아질 수 있는 게 조금 더 더뎌지게 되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제 피부에 대해서도 좀 더 알게 되고 어떤 성분이 저랑 안 맞는지 경험치가 조금 쌓였기 때문에 제가 거의 매일 밤을 새고 잠을 많이 못 자는데도 이렇게 좋은 피부를 유지할 수 있게 된 거거든요. 아직까지 피부과 시술 받은 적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피부 장벽이 무너졌을 때 어떤 제품을 쓰면 좋은지 제가 효과를 제대로 봤던 딱 두 가지 제품 오늘 가져왔는데요. 사실 영상에서도 제가 피부 장벽이 무너졌을 때 이걸로 회복을 시켜줬다고 많이 계속 보여드려서 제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제품들입니다. 제가 다른 제품들도 많이 써봤지만 딱 이 두 제품만 효과를 제대로 봤어요. 그래서 어떨 때 사용하면 좋은지 이런 것들 좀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장벽이 무너졌을 때는 기능성 제품들은 잠시 중단을 해주세요. 피부 장벽이 이렇게 무너져 있으면 이게 더 자극만 주는 꼴이거든요. 그래서 장벽을 먼저 개선을 해주고 기능성 제품을 발라줘야 효과를 더 제대로 볼 수가 있으니까 잠시 멈춰주셔야 해요. 이 피부 장벽이 무너졌을 때는 세콜지 제품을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면 장벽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제가 이 세라마이드 제품 쓰고서 피부 엄청 탄탄하게 장벽 회복을 시켜줬거든요. 제가 장벽 개선에 도움을 많이 받았던 세라마이드 제품 두 가지는 이렇게입니다. 하나는 앰플엔의 세라마이드샷 앰플이고요. 하나는 파티온의 노스카나인 트러블 크림이에요. 오늘 영상에 앰플엔의 부분 광고가 있지만 실제로 제가 딱 이 두 제품만 효과를 제대로 봤습니다. 제가 세라마이드 제품을 이렇게 두 가지만 사용한 건 아니고요. 다른 세라마이드 제품도 사용을 해봤었거든요. 근데 왜 이 두 제품만 있냐? 일단 세라마이드 제품이 제형이 되게 잘 나오기가 어렵더라고요. 너무 꾸덕하다든지 아니면 너무 흡수가 좀 더디다든지, 제가 사용했던 다른 세라마이드 제품은 그런 것 때문에 손이 안 가거나 함량이 좀 낮아서 효과가 없거나 요랬습니다. 근데 이 두 제품은 제형도 제대로 잡혔고요. 효과까지 확실했어요. 이 앰플 제가 영상에서 주구장창 소개를 해드렸었죠. 이미 너무 유명해서 겨울, 가을 시즌만 되면 재구매들 많이 하실 거예요. 심지어 이게 리뷰가 만단인데도 평점이 사 점 구 점대입니다. 이 정도의 평점을 유지하는 거는 진짜 찐이라는 거거든요. 그만큼 효과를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최근에도 추천을 드렸거든요. 근데 그때도 댓글에 잘 쓰신다는 분들이 워낙 많았어요. 이 앰플엔 세라마이드샷 앰플에는요, 세 가지 세라마이드 성분이 조합된 세라플 콤플렉스가 오만 피피엠이나 고함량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장벽 개선에 확실한 효과를 주더라고요. 이게 제가 처음에 사용하게 된 이유는, 그러니까 보통 세라마이드가 크림으로 더 많이 나왔어요. 근데 워낙 세라마이드 크림이라고 하면 제형이 정말 다 꾸덕한 거예요. 리뷰 같은 거 찾아보면 너무 리치해서 화장이 밀린다, 뭐 이런 후기도 진짜 많았고요. 너무 유분이 많이 올라온다, 이런 리뷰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근데 이거는 앰플로 나와가지고 발림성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세라마이드를 앰플로 쓸 수 있다니 진짜 좋다 이러면서 사용했는데, 처음에 썼을 때는 이게 가격이 조금 저렴한 편이었거든요. 반신반의 했었어요. 아니 뭐 세라마이드가 앰플인데 가격이 저렴하니까 세라마이드가 얼마 안 들어가 있겠거니, 그래서 장벽 개선에 효과가 없겠거니. 세라플 콤플렉스가 제가 오만 피피엠이나 들어가 있는지 몰랐을 때는 그냥 어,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장벽 개선에 진짜 효과를 보는 거예요. 되게 빠르게 효과를 봤어서 이 제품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졌거든요. 근데 또 이게 악건성이신 분들한테도 되게 좋은 게 겨울에 이 건조함을 확실하게 또 잡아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수부지 피부긴 하지만 피부가 얇기 때문에 건조함을 진짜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얘를 팩처럼 이렇게 세 겹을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은 완전 다시 번떡번떡하게 회복이 되어 있는 걸 느꼈어요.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피부가 회복이 조금 되니까 다음날 화장도 잘 먹습니다. 그래서 피부 컨디션을 최상으로 이렇게 막 만들어주는 느낌? 그래서 제가 가을, 겨울에 이걸 어떻게 썼냐면 저녁에는 막 세 겹으로 완전 듬뿍듬뿍 사용을 하고 낮에는 한 겹 이렇게 사용을 하고, 혹시나 제형이 조금 밀리는 것 같다 하시면은 스펀지 한번 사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막 환절기 시작됐잖아요. 그래서 딱 지금 꺼내서 쓰기가 좋아요. 보습력이 진짜 좋아서 웬만해서 나 보습력이 좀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도 만족하면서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또 확실히 인기가 많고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구월에 올영픽으로 또 선정이 됐어요. 백 밀리리터 앰플에 여행용으로 쓰기 좋은 십 밀리리터 앰플 구성의 기획 세트까지 나왔습니다. 이 기획 세트가 구월 한 달 동안 만 원대 구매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얘는 진짜 환절기 대비로 가지고 계시면 너무너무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나 제가 앞에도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이거 쓰는데 조금 밀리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신다면 스펀지로 한번 마무리 쓸어주고 베이스 한번 먹여보세요. 제가 딱 이 두 제품만 쓴다고 했는데 두 제품이 좀 다르게 쓰이고 있는 세라마이드 제품이거든요. 둘 다 확실하게 장벽을 회복시켜주는 데는 완전 효과가 있습니다. 여름에 장벽이 무너졌다 하면 파티온 걸 썼고요. 겨울에 장벽이 무너졌다 하면 앰플엔을 사용을 해줬어요. 파티온 크림도 사실 이 파티온 세럼이랑 이렇게 같이 사용해주시면 조금 더 시너지가 좋은데 이거랑 이렇게 세트로 사면 가격대가 조금 비싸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릴 때 이 둘 중에서 추천을 해주라고 하면 저는 솔직히 크림으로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파티온 노스카나인 트러블 크림은 겨울에 쓰기에는 약간 가벼울 수 있어요. 왜냐면 얘가 과다 유분, 과다 피지 이런 걸 또 잡아주는 역할도 해주거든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세라마이드가 들어가 있는데 그렇게 꾸덕하지가 않아요. 발림성도 얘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오히려 저는 이거 쓸 때도 주로 저는 장벽 개선이 필요하고 회복이 필요할 때는 낮보다는 저녁에 스페셜 관리처럼 사용을 해줬는데 이 크림 같은 경우도 얇게 한 두 겹 정도를 올려주면서 레이어링하면서 발라줬어요. 그랬을 때 조금 더 시너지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한 겹만 썼을 때는 저는 약간의 속당김을 조금 느꼈던 편이라서 앰플엔 세럼을 바르고 이 크림으로 약간의 마무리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파티온에도요, 특허받은 오겹 세라마이드가 들어가 있어요. 동아제약에서 만든 라인이어서 헤파린 콤플렉스라고 또 독자 기술도 들어가 있고 확실하게 장벽 개선에는 효과를 저는 느꼈습니다. 근데 여기 병풀 추출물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병풀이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장벽이 무너졌을 때 크림을 찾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파티온의 노스카나인 트러블 크림을 정말 정말 추천을 드려요. 얘도 영상에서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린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평점이 되게 높아요. 사 점 팔 점. 이거를 대체할 크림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제가 이전에 잘 썼던 크림이 리뉴얼이 되면서 사라졌기 때문에 근데 그거보다 이게 조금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가격대가 있는데 이 피부 장벽이 무너졌을 때 수시로 발라주기에는 저는 아깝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피부가 무너졌는데 피부과 가는 비용보다 훨씬 저렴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주지 않았을 때는 턱부터 트러블들이 계속 이렇게 올라왔는데 지금은 이렇게 피부 탄탄하게 잘 건강하게 유지시켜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의 응급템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두 제품은 정말 오랫동안 제 영상에서 추천드린 거라서 아직까지도 변함없이 저의 피부 장벽 회복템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내가 뭘 써도 뭔가 피부가 따갑다든지 트러블이 갑자기 막 계속 올라온다든지 하면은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있진 않은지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벽이 무너졌을 때 오늘 제가 추천드린 이 두 제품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좀 피부에 관련된 영상인데 다음에는 얇은 피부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피부가 얇으면 진짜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오늘 메이크업 정보입니다. 오늘 메이크업 저 홀리카홀리카의 포리노트로 아이 메이크업 해줬고요. 애교살 여기 두 번째 있는 거 사용했고 요거 두 개 베이스, 요걸로 음영, 이걸로 더 진한 음영. 블러셔는 헤라 블러쉬 너셀 사용했습니다. 클리오의 허그 블러 틴트 요거를 베이스로 발라준 다음에 삐아의 오버 글레이즈 땅콩당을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서 이거 두 조합으로 사용을 해줬어요. 그리고 혹시나 물어보실까봐 베이스는 저 헤라 거 블랙 쿠션 파운데이션 아이보리 사용하고 웨이크메이크 거 파우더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 상의 정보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잠깐 보여드리면 진짜 퀄리티 좋은 블라우스거든요. 제이엘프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약간 이렇게 바스락바스락 약간 모시 같은 거 그런 거 뭔지 아세요? 근데 가격이 사만 원대긴 했는데 근데 이게 그냥 디테일들이 다 너무 예뻐서 괜찮더라고요. 근데 가을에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옷 정보까지 조금 넣어볼까 봐요.